Here we go! 인제대학교 웹툰 영상학과에서는 변화한 시대상과 4차 산업의 특성을 반영한 웹툰의 발전적 형태를 예측하고 웹툰 창작 분야에 창의적이며 매력적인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는데요. 웹툰 영상학과는 웹툰 작가 양성을 최우선 목표로 하며 더불어 국내 웹툰 시스템에 최적화된 웹툰 제작 분야별 전문 능력을 배양하여 진로를 확장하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2023학년도에 새롭게 신설된 웹툰 영상학과에 대해 소개해보겠습니다. 교수님, 학생들한테 웹툰 영상학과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 말씀 부탁드려요.
인제대학교 웹툰 영상학과는 최근 산업적, 문화적 측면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웹툰 컨텐츠에 실사 촬영과 애니메이션의 표현 기법을 접목하여 진화된 형태의 웹툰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인제대학교에서 야심차게 신설한 학과입니다.
네, 학생들이 웹툰 영상학과에 입학하게 되면 보통 어떤 공부를 하게 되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웹툰 영상학과는 실습 중심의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웹툰, 애니메이션, 실사 영상의 실무 중심 교수님들이 개별 피드백을 활용한 맞춤식 수업 형태를 통해서 디지털 미디어 환경에 최적화된 컨텐츠 창작 교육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초, 응용, 심화, 활용이라는 단계별 학년 과정에 따라 실무 중심의 수업들을 운영함으로써 이전 학년의 수업들이 다음 학년의 밑바탕이 되어 시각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자연스럽게 학생 개개인들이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학생들은 졸업 후 웹툰 영상 컨텐츠를 중심으로 자연스럽게 진로의 확장을 도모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 학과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웹툰 작가를 중심으로 하는 웹툰 창작 분야뿐만 아니라 애니메이터, 영상 디자이너, 유튜브 크리에이터, 3D, 2D 캐릭터 디자이너와 같은 컨텐츠 창작 분야, 그리고 초중고 예술 강사나 평생교육원 강사와 같은 컨텐츠 교육 분야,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진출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웹툰 영상학과는 학생들이 졸업 전에 실무 환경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취업의 질 또한 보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대 규모의 컨텐츠 IP를 보유하고 있는 웹툰 매니지먼트 기업인 주식회사 피플앤스토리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현재 인턴십, 현장 실습, 공동 프로젝트와 같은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전방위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학생들한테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지역적으로 설화의 도시인 김해와 문화 콘텐츠의 중심지인 부산의 인프라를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인제대 웹툰 영상학과에서 보다 발전된 형태의 콘텐츠 창작가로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Boost your dreams!
네, 이상으로 2023학년도에 새롭게 신설된 웹툰 영상학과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뛰는 인제, 도약하는 인제.